대한상공회의소 인력개발원에서의 경험이 제 꿈을 구체화하는 시간이었던 것 같습니다.
인력개발원 같은 경우에는 어느 분야든 간에 실무 경험을 할 수 있고,
경험해보지 않으면 알지 못하는 것들이 있습니다. 인력개발원에 오셔서 자신의 길을 찾아보시는 건 어떨까요? 안녕하십니까. 저는 개발 전문가 과정을 수료하고 컴트루 테크놀로지에서 엔지니어를 수행하고 있는 박승호라고 합니다.
안녕하세요. 광주인력개발원에서 교육 이수받고 한국스코어링에서 입사해서 알피이 사업본부에서 알피이 엔지니어를 맡고 있는 신민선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작년 팔월 반도체 전장제어 실무 과정을 이수하고 올해 엘에스 일렉트릭 전기공학 사원에 입사하게 된 송수용입니다.
저는 비전공자로서 아이티에 관해서 학문적으로 처음엔 전혀 배운 적이 없는 상태였는데요. 이제 사설 학원 같은 경우에는 이제 자격증만을 목표로 해서 자격증을 따고 나서 그 이후에 취업에 관해서는 별다른 케어가 없는 게 현실이더라고요. 근데 그거에 반해서 이제 정보보안 개발 전문가 과정 같은 경우에는 취업 이전에 이제 전반적인 취업 컨설팅을 통해서 정말로 수료생들이 실질적으로 취업을 할 수 있는지에 대해서 지원이 실무적으로 되고 있었다는 것을 보고 지원하게 됐습니다.
저는 대학교 생활을 하면서 산업 자동화에 대해서 관심이 많았습니다. 그 중에서도 피엘씨에 대해서 집중적으로 공부를 했었는데요. 학교에서 수업으로 배울 수 있었던 것은 한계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많은 장비들이 있는 대한상공회의소 인력개발원에서 직접 장비들을 제어하고 경험해보면서 저만의 포트폴리오를 만들어서 유용하게 사용하고자 지원하게 되었습니다.
개발자다 보니까 프로그래밍 언어로 C 언어, C 플러스 플러스, 파이썬, C샵 같은 이제 프로그래밍에 대한 기초 같은 거 배웠고, 취직을 해서 좀 갖춰야 될 비즈니스 매너라든가 그런 교양도 충분히 쌓을 수 있었습니다.
반도체 전장 제어 실무 과정 교육을 이수하면서 공유압 실습, 캐드, 그리고 아두이노, 마이크로 컨트롤러 등 반도체 전장 제어에 필요한 과목들을 배울 수 있었습니다. 직접 실무에 적용해 봄으로써 남들과는 다른 경험을 할 수 있어서 되게 좋았습니다.
이런 교육 과정은 국비 지원이다 보니까 아무래도 취직 전에는 이제 생활비나 좀 힘든 게 있잖아요. 훈련 과정에 따라 좀 다르겠지만 식비랑 기숙사가 이제 무료로 제공이 되고 일정 금액의 훈련비도 지원을 받을 수 있어가지고 교육에만 온전히 집중할 수 있게 돼서 많이 도움이 되었습니다.
실질적으로 장비를 만져봤던 경험을 통해서 고객사에 방문해서 고객들과 소통을 할 때 자연스러운 모습과 이제 좀 더 원활한 소통을 할 수 있게 되었고요. 전반적인 지식을 이미 알고 있기 때문에 여러 가지 이제 고객사에 맞는 프로젝트를 구성하고 구축하는 데 큰 도움이 되었다고 봅니다.
과정마다 다를 수 있겠지만 저희 과정에서는 전기기능사를 취득하는 것이 필수라고 생각을 합니다. 밖에서 취득하려면 많은 비용도 필요하고 시간도 필요합니다. 근데 이곳에서는 교수님들이 직접 알려주시기도 하고 필요한 준비물 같은 것들을 제공해 주시기 때문에 더욱 편하게 취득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꿀팁이란 다름 아닌 질문이라고 생각합니다. 교수님과의 수직적인 질문만이 아니라 동기들과의 수평적인 질문을 통해서 서로가 서로의 모르는 점을 끌어주고 도와주는 그런 질문을 통해서 다 함께 나아갈 수 있는 그런 계기가 된다고 생각합니다.
대한상공회의소 인력개발원에서의 경험이 저에게는 제 꿈을 구체화하는 시간이었던 것 같습니다. 제가 하고 싶었던 일이 뭔지도 생각을 해보고 짧은 시간 동안 많은 결과물들을 얻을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팀 프로젝트 같은 거를 계속 진행하다 보니까 입사할 때 제출할 포트폴리오도 좀 많이 좀 두꺼워지고,
제가 할 수 있는 일들이 이제 많은 이제 고객들에게 이제 즐거움을 주는 걸 보면서 제 스스로의 이제 미래가 조금 더 그려지지 않나 생각합니다.
대한상공회의소 인력개발원에서의 시간은 취업에 나가기 전에 자신만의 경쟁력을 갈고 닦을 수 있는 시간이라고 생각합니다.
제게 대한상공회의소 인력개발원은 든든한 초석이었던 것 같아요.
한마디로 표현하면 단연코 기회라고 할 수 있는데요. 지금 망설이시는 많은 분들도 인력개발원에 지원하셔서 본인만의 기회를 찾으셔서 본인의 길을 밝힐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